이길준 학생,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율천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이길준이라고 합니다. 네.
혹시 담배를 피우게 되신 특별한 계기가 있으신가요?
아, 그게 제가 전교 일 등이었거든요.
누가 나와서 풀어볼까? 아무도 없어? 이번에 전교 일 등 있다 들었는데 누구야? 이길준이요! 길준이 나와서 풀어보자.
음.
와. 우리 길준이 역시 공부 잘해.
아, 그런데 공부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담배를 피게 됐어요. 담배를 피면 스트레스가 날아갈까? 아, 모르겠다. 딱 한 대만 펴야겠다. 한 대만 줘라. 라이터 있어? 어. 아.
짜식. 처음 펴본 티네.
아, 힘들라. 아. 아. 오씨.
야, 너 담배 폈냐? 이 쓰레기 새끼야! 야, 이길준 담배 폈다!
그래가지고 제 인생도 망가지게 되고.
아, 담배를 너무 많이 펴서 그런가 돈이 없네. 어떡하지? 아! 에이? 아, 어떡하냐. 성적 개 떨어졌어.
아, 그냥 담배 왜 폈어? 아니야, 그래도 고마워. 내가 전교 일 등이네 이제. <laughs>
아.
야, 일진 너 쌤이 오라는데? 담배 걸린 거 아니야?
아, 또? 아. 네, 부르셨어요?
야, 너 이거 성적 이게 뭐냐? 어? 왜 이렇게 성적이 많이 떨어졌어? 너 요새 담배도 핀다며. 야, 이따위로 할 거면 학교 왜 다녀? 다니지 마, 그냥. 가. 뭐 하는 거야, 이게?
여보세요.
길준아, 우리 헤어지자.
왜?
너 담배 피운다며?
어떻게 알았어?
너랑 있을 때 담배 냄새나. 미안.
담배나 펴야겠다.
이길준 학생 아버지 되시나요?
네, 네, 맞습니다.
이길준 학생이 잦은 결석과 흡연으로 인해 퇴학 처분이 결정되었습니다.
잘 좀 하지 그랬냐, 어? 진짜 학비가 아깝다, 학비가.
결국엔 자살 결심까지 하게 됐어요. 아, 담배 때문에 인생 이렇게 됐네. 그냥 죽을까?
어? 근데 아직도 살아계시네요.
아, 그게 제가 딱 자살하려고 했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금연 요정이 나타나가지고 제 앞길을 가로막더라고요.
잠깐만! 뾰로롱. 여러분, 청소년기의 흡연은 왜 위험할까요? 첫 번째, 청소년기의 흡연은 성장에 장애가 생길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간접 흡연으로 인하여 다른 사람에게 피해가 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집중력이 퇴화되어 성장에 큰 위험을 줍니다. 마지막으로 후두암, 폐암, 골다공증, 호흡기 질환 등 여러 질병을 유발할 확률이 커 건강에 큰 위협을 줍니다. 여러분, 청소년기의 흡연이 왜 위험한지 아시겠죠? 길준아, 담배가 얼마나 몸에 해로운지 알겠지?
아, 담배가 이렇게 몸에 나쁜 거구나. 나도 이제라도 담배를 끊고 열심히 살아야지.
그래도 금연하셔서 다행이네요. 어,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인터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끝난 거예요?
네.
네. 아, 가도 돼요?
네.
아, 그러면 스무스. 아, 안녕히 계세요. 네.
그
아, 잠깐만.
미치겠다.
가. 뭐 하는 거야 이게?
미안 미안 미안, 진짜 미안, 진짜 미안. 괜찮아 괜찮아, 많이 아파?
아, 뼈, 뼈, 뼈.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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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아.
아.
소름 돋네, 진짜.
이게 지금 완벽주의 깨트리기.
이렇게 해서 들어와서
스.
보고.
근데 위에 찍 위에 찍었어? 위에 찍었어?
어. 아까 그거 대포스벅에서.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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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해줘.
잠깐만. 이렇게 가?
아니 말고.
이렇게 이러고 엄청 웃기잖아.
아 무거워. 아우. 이거 해줘. 이거 몸 돌리면서.
뭐? 뭐.